이 방송에서 맞으면 이 기자대기 때릴 때 탁 이게 아픈 거지.
네.
이건 안 아파요. 광고 있었어요. 기침약. 이 소리도 아닙니다.
네.
이 소리도 아닙니다.
아, <laughs>
요 소리입니다. 탁. 그렇지.
이제 알았다 이제.
선생님, 이분도 심상치 않습니다.
아, 오, 빈스윙하고 칠 대 칠 대하고 다를 것 같아요.
민수님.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스윙도 스윙이지만 뒷모습이 제 이상형이었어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연기동에 사는 박수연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박소연님, 아니 체구가 좀 여리여리 하셔가지고 아 이런 게 좀 힘들다 이런 게 있을까요?
아, 네.
골프 연습하면서 일 년 동안.
아, 제가 조금 좀 체력이 약간 근력 약하다 보니까 비거리가 조금 너무 아쉽게 계속 나와갖고.
아, 비거리, 아, 비거리 참 늘리기 힘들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어떤 뭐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좀 해보셨을 텐데 주로 뭐 어떤 걸 많이 해보셨어요?
<laughs> 네. 어, 일단은 회전을 하고 스피드 있게 해야 된다고 들어서 채를 좀 스피드 있게 하는 연습 좀 해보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근력 운동을 조금 해보려고, 네, 워낙, 네, 네,
아, 근력 운동을 헬스장에서도. 선생님, 그러면 골프를 하시면서 제일 좋은 점?
네. 조금 이렇게 깨가는 느낌이랄까? 예, 그게 좀, 예, 맞습니다.
아, 자기 자신과의 싸움. 어, 혹시 골프를 치면서 가족들하고도 라운딩 가고 그러세요?
아, 네, 남편이랑, 네, 많이 가보진 않았지만 세 번 정도 <laughs> 나가, 네.
남편요? 아, 남편이 계셨군요. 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아, 나는 이 영상을 보면서 좀 많이 도움이 된다. 그런 영상 있을까요?
아, 제가 어저께 그렇지 않아도 임진한 프로니까 네 가지 알아야 될 거 해갖고 채를 거꾸로 잡고 스피드 내는 걸 연습을 좀 했어요.
잠시만요. 대본 있는 거 아니죠? 대본 있는 거 아니죠?
네, 네, 아닙니다.
어제 당장 보신 거라고요?
네, 어저께 이제 그 틀어놓고 이제 조금 하면서 스피드가 너무 안 나고 하니까는
어. 어. 음. 혹시 유튜브 구독을 하고 계신가요?
아, 네, 구독하고 있습니다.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어, 어, 오늘 부산에 난리가 났어요, 지금.
아, 네네네.
아니, 아니, 우리 부산에서 선생님이 유명하십니까?
어, 네, 당연히 유명하시죠.
와, 정말로요? 아, 저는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보통 삼십 분의 기적.
삼, 선생님 삼십 분의 기적을 받...
네.
오!
아, 네.
어저께 바로 보셨나봐요.
네, 바로.
제일 앞쪽에 선생님의 얼굴이 있습니다.
<laughs> 자, 이분도 거리가 안 나니까 거리, 거리를 내셔야 되니까 또 이분도 모시죠.
네, 선생님, 그럼. 네네.
네.
기적적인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 네.
어제 영상으로 보던 사람이 오늘 직접 눈앞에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어, 너무 영광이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모르니까 연습하고 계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도 우리 임진한 클래스의 구독자십니다.
네.
버디님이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버디, 아, 버디, 아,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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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워디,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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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아, 저도요.
<laughs> 선생님 왜 이러고 계세요? 네, 우리 제주셨어요?
아, 네. 아, 네.
아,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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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가시죠.
거리가 안 나신다 그랬죠?
전체적으로 아이언도 그렇고 웨지도 그렇고 거리가 조금씩 더 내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근력 운동도 하시고 그러세요?
예. 조금씩은 하고 있는데 적극적으로는 하진 않고요.
예.
<laughs>
<laughs> 근데 제일 문제가 힘을 모으는 걸 배우셔야 되거든요.
음,
전체적으로 이렇게 힘을 주고 치는 게 아니고 뺐다가 맞을 때 탁 이렇게 힘을 쓰는 요 요령이 좀 있으셔야 되는데,
네. 음, 네. 아이고, 다시.
아, 예. 편안하게. 예. 아, 터치가 안 좋다.
아, 네.
그죠? 정타에 안 맞아요. 자, 이제 뭐가 문제냐면 두 가지가 문제가 있어요.
네.
첫 번째는 여기를 꽉 잡아서, 여기를 꽉 잡아서 이 무게가 전혀 안 나옵니다.
아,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힘을 줘도 나중에 여기가 아파요.
네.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거리를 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임팩트에 체중이 이 발이 있어야 돼요.
네. 아,
근데 체중이 다 여기 있어요.
네. 아,
우리가 지금 금방 잡아야 되거든요.
네. <laughs>
금방 잡아야 되기 때문에 체중을 어드레스 하시면 지금 오십 대 오십이잖아요.
네. 네.
일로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둡니다.
아, 네.
우선요.
네.
요렇게 두고 요 채를 딱 잡을 때 꽉 잡지 마시고 이렇게 허-, 이렇게 흔듭니다.
네. 네.
이렇게 채를 부채 흔드실 때 손 어떻게 하시죠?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죠.
네.
이거는 바람 안 나오죠.
네.
이렇게 하셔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이 그립도 그냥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채를 놓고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툭 이렇게 흔들어 봅니다.
음. 네.
채를 흔드는 거예요. 근데 지금 뭘 하시나 하면 스윙을 이렇게 만드세요.
네.
백스윙을 내가 이렇게 폼을 만드시려고 이렇게 그리시거든요.
아, 네.
그건 하지 마세요. 그냥 내가 연습하는데 그냥 동물적인 감각으로 올렸다 치시면 돼요.
아, 네. 네. 음.
골프는 만드는 게 아닙니다.
네.
만드는 사람이 제일 필드에서 못 쳐요.
음.
그냥 이 물 흘러가듯이 그냥 석 갔다가 이렇게 석 흘러가면 잘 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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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제가 처음에 하신 우리 연세 드신 선생님한테 이렇게 꿀리는 거 너무 좋습니다.
네. 음.
그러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안 굴리고 치면 여기에 힘이 가서 안 맞으세요.
네.
예. 그러니까 저 이렇게 만들지 말고 흐느적 흐느적 하는 걸 연습하시는데 한번 해보세요.
네. 아, 네.
자, 툭 치면 자, 흐느적거리려면 내가 그냥 흐느적거린다고 흐느적거리는 게 아니고 여기를 세워주면 흐느적거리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요 채를 요렇게 딱 L자를 만들면 내가 손목에 힘이 탁 빠지는 거예요.
네. 음.
자, 그러면 반만 들어서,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흉내 한번 내보세요.
네.
체중을 요쪽에다가 팔십 퍼센트 정도 두고 여기서 반만 듭니다.
네. 네.
반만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세우는 연습이에요.
네.
어? 그냥 요렇게 놓고, 자, 체중 일로 오지 마시고요.
네.
여기에 두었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세워볼래요?
음. 아, 네.
이렇게 놓고. 자, 이제 반만 들었다가 탁 세워볼래요? 그렇지.
네.
소리가 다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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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타에 맞잖아요. 자, 이제 그렇게 반만 들었다가 탁 세워보세요. 탁. 그렇지.
와, 터치 하나에,
이제 정타에 맞잖아요.
네.
와.
네. <laughs> 네.
어, 해보세요. 예, 이제 반만 들어서 치는데 두시 가, 가잖아요. 자, 반만 들어서 탁 세우세요. 그렇지.
와,
예, 이제 공이 딱딱 맞죠?
네. 네.
자, 이제 이렇게 갑니다. 이제. 자, 그, 예, 조금만 몇 개만 더 해보세요.
어, 바로 맞네.
네.
체중 왼발에 두고 세우고.
너무 부드럽다.
그렇지. 자, 잘한다. 이제. 자, 다시.
네.
오, 잘하세요. 자, <laughs> 자, 자, 탁 세우고.
어떻게 선생님이 터치 하나로 바뀌네요.
오케이, 괜찮아요. 또, 자, 그, 하실 수 있으시겠죠?
아, 임시. 네. 네.
자, 그럼 백스윙은 요만큼만 하고, 자, 이번에 피니시하고, 저, 딱 세우고 스톱하고 계셔 보세요.
네. 네. 네.
예, 요렇게 놓고, 어우, 반 만들었다가 탁. 그렇지, 스톱. 자, 여기서 딱 세웠죠, 요렇게.
네. 네.
힘 빼세요. 요게 피니시예요. 이게 끝이에요.
음. 네.
더 나갈 필요 없습니다.
네.
근데 사람들은 되게 이제 뭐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게 크면 멀리 가는 줄 알고 이렇게 밀어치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이 방송에서 마지막 이 기자대기 때릴 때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
네.
탁 이게 아픈 거지 이건 안 아파요.
네.
예, 그러니까 공을 요렇게 탁 세운다는 거는 요렇게 치는 거예요.
음. 음. 네.
예, 이제 그리고 요렇게 바, 백스윙 반만 하고 이렇게 탁 치고 여기 세웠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서 요렇게 그냥 한번 넘겨보세요.
넘겨서. 아, 네.
투모션이 돼도 괜찮아요.
네.
자, 이제 백스윙 들었다가 탁 세우고, 그렇지.
와.
어, 이러면 돼요.
네.
이거 놓고.
네. 힘 빼고.
좋아요.
<laughs> 네.
예? 자, 지금 잘했어요.
아, 네.
자, 갑니다. 이제 계속 그렇게 백스윙 반만 해서 탁 치고 세우는 거예요.
반만 해서. 그렇지, 괜찮아요. 자, 머리 조금 더 뒤에 두시고 왼손 세게 잡지 마세요.
아, 네. 네.
왼손 가볍게 그냥 채를 탁 이렇게 세우는 거니까 힘 빼뿌려도 돼요.
가볍게. 음.
예, 예, 예. 자, 소리가 달라요. 그러면 짝 하는 소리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거기서 채, 그렇지. 예, 좋아요.
오, 야.
네.
달라붙었다.
그러고 만들지 마세요.
네. 아, 네.
이제 제게 보면 이제 좀 만드는 게 있으세요.
네. 네.
그냥 이렇게 탁 치고 잡고 있거든요. 그럼 놔버리세요.
네. 아,
강태공처럼.
예, 강태공처럼. 자, 딱 탁 L자 만들, 반 만들었다가 탁.
강태웅처럼. 네.
그렇지. 오, 좋다. 방금, 방금 좋았어요.
네. 아, 네.
예, 예.
네.
그렇지. 오, 좋다. 방금, 방금 좋았어요.
네.
자, 이제 백스윙을 반만 했죠.
네.
이제는 풀스윙해서 해보세요.
아,
예, 이제 풀스윙을 하는데, 자, 자, 그립 가볍게 잡으세요.
네. 네.
자, 이렇게 갈 때, 이래 돼야죠.
네. 아, 네.
이걸 항상 이게 안 되고, 꽉 잡고 내 백스윙을 내가 정확히 해야 되겠다 이러시거든요.
힘줘갖고. 네. 네.
그게 머릿속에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래 보니까.
음, 네.
있으세요?
네. 이- 예.
백스윙을 내가 이래 보니까 만드세요. 항상.
네.
내가 이렇게 여기까지 가야지.
예, 맞아요.
뭐, 왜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거든요.
예. 네.
어, 뭐 내가 백스윙을 여기까지 가야지 한 생각하면 이, 이 임팩트의 생각이 하나도 안 나요.
아, 네.
골프는 임팩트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뭐 우리가 고교동창, 뭐 우리 저, 예,
음,
아, 예.
네.
고교동창 가시잖아요.
예, 예.
고교동창 방송 보면 스윙 이상하신 분인데 공 챔피언 되시는 분 많잖아요.
정말 잘 맞추죠.
네.
근데 그분이 뭐예요? 임팩트가 좋은 거예요. 임팩트가. 예, 근데 왜 우리 골프는 여기 아무리 좋아봐야 임팩트 나쁘면 공 안 맞는 거예요.
음, 네.
필드 가서 맨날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아, 네.
예, 임팩트 여기가 딱 맞을 때 채, 죄송합니다. 체중이 여기에 칠십, 팔십 퍼센트 딱 왼발에 있고 채를 L자를 딱 만들어주면 골프 끝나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만들지 마세요.
음, 네.
자, 백스윙 그냥, 그냥 흘러가세요.
네. 네.
자, 체중, 체중 왼발에 칠십 퍼센트.
네.
오케이. 이제 그러고 이제, 예, 괜찮아요.
어, 부드럽다, 부드러워.
예, 좋아요.
네.
조금 왼손에 힘이 빠지면 더 찰진 소리 나요.
아, 네.
예. 자, 왼손 놓치고. 제가 땅에 턱 떨어질 정도로 놓쳐야 돼요. 자, 체중 왼발에 두고. 그렇지. 좋아요. 오, 이제 피니시 좀 훨씬 좋아졌다.
네.
예?
네.
아까보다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네.
해보세요. 그리고 맞을 때 우리가 그 노티로 치는 채는 이렇게 착 휘두르지만 약간 이렇게 땅에 이렇게 탕탕 떨어지는 느낌이 약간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네. 아,
아우, 왼손에 힘 많이 간다.
음, 나, 네.
예, 잡으세요. 예. 자, 손목에 힘이 요를 빠져야 돼요. 예.
아,
오케이. 그렇게 딱 세워보세요. 그러면 소리가 달라요. 자, 이제 백스윙 쓱 되셨다가. 그렇지.
이게 이제 소리가 달라요.
아, 네.
소리가 달라요.
촥 달라붙었네요.
예, 예, 소리가 달라요. 골프를 이제 일 년 정도 치셨는데 폼을 너무 만드시려는 거예요.
<laughs> 네.
폼 이뻐요. 예, 만들지 마세요. 그냥,
네.
선생님,
그냥 이렇게.
네.
공작 선생님이 아닙니다. 만들지
예,
아, 네.
마세요.
예.
네.
자, 자, 탁 떨어지면서 탁 세우세요. 그렇지. 오케이.
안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오, 좋다, 지금.
네.
어, 좋다.
이제 스피드 나는 거예요.
이제 나온다.
아, 네.
예, 해보세요. 지금 스피드 나는 거예요.
나, 나옵니다.
벌써 조금 늘었습니다.
예, 예, 해보세요. 예, 팔십, 예.
나옵니다.
세우고. 그렇지. 아, 좋다. 소리 좋다. 소리 좋아.
네.
찹쌀떡, 찹쌀떡.
네.
자, 지금 이제 드라이브 한번 가볼게요. 구십일.
네.
예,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드라이버.
세계 골프 부킹은 타이거 부킹으로.
드라이버.
예, 괜찮습니다.
네.
저 잠깐만 채 한번.
네. 좀, 예, 쭉, 네, 찍혔어요.
아, 위에 많이 찍혀, 찍혀 맞으, 예, 찍혀 맞으시네요.
네. 네.
연습장에 오시잖아요.
네.
여기 일주일에 두세 번 오시잖아요.
네, 세 번 정도. 네.
그럼 처음에 와서 대개 다 어떻게 연습하나 하면 있는 힘을 다해서 쳐요.
음.
그러지 마시고 스탠스를 이렇게 쓰면 반만 하세요.
네.
반만 해서 이 채를 이 보세요. 제가 이거 힘 하나도 힘 안 줬죠.
네.
그냥 이렇게 흔들어. 예?
음.
저, 저 그립도 안 박아서 이렇게.
네. 그냥.
예? 저 안, 하나도 안 잡죠.
네.
그냥 채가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 소리 보세요.
음.
흔들리는 데만 찰진 소리가 짝짝 나잖아요.
네.
한번 봐보세요.
네.
자, 하나도 힘 안 주고 이렇게
어우야.
음.
흔듭니다. 자, 저 흉내 한번 해보시죠.
네. 아, 네.
자, 반만 투.
어머.
예, 지금 밀고 가잖아요.
네.
감독님 조심하세요.
네.
자, <laughs> 뭐냐면, 아유, 힘도 빼보세요.
아, 힘 더 빼요. 네.
예, 그리고 저 손목에 힘 빼세요.
네.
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채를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지금 요렇게, 그죠?
음. 네.
빼, 뺄라 그러는데 잘 안 빼지요. <laughs> 평생 뺄라 그러는데 칠십삼 년간 뺐는데 안 되네요. <laughs>
자, 이제 가볍게 쓱 들어서면 채 세우세요.
네.
예, 자, 때리지 마세요.
아, 네.
지금도 힘을 응 하거든요.
네.
자, 스톱. 공이 다리가 이쪽.
아, 네.
아니요, 이 다리가 이쪽.
이 다리가 이쪽으로.
예. 자, 이제 탁, 탁 꺾어보세요. 채 흔들어 버리세요, 채. 예, 또, 더, 더 왼손 놓쳐보세요.
네. 네.
괜찮아요. 체중 여기다 두고.
네.
예, 체중 여기다 두고, 자, 흔듭니다. 흔들고 툭. 그렇지. 이제 지금 약간 소리가,
네. 네.
소리 난다.
방금 소리가 좋았어요.
음.
예.
체중 왼발, 왼발에 육십, 칠십 퍼센트 두고.
왼발.
그렇지. 요 소, 요 소리예요, 요 소리.
네. 아, 네.
어, 하이패스, 하이패스.
그랬어.
예, 요 소리입니다. 요 소리.
네.
예.
힘 빼고.
자, 탁. 그렇지.
네.
이제 알았다, 이제.
옛날에 무슨 광고 있었어요. 기침약. 이 소리도 아닙니다.
네.
이 소리도 아닙니다.
아, <laughs>
요 소리입니다. 이거, 이거, 요 소리예요.
네. 아, 네.
<laughs> 해보세요.
아, 선생님 광고 하나 들어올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자, 몸서 이제 저, 저 체중 놓고 이제 썩 돌면서 착. 그렇지. 소리 좋아요.
네.
자, 이제 풀스윙.
네.
풀스윙 하는데 내가 힘을 쓰는 게 아니에요. 예, 고힘인데 스윙만 크게 하는 거예요.
네. 네.
자, 체중 놓고 휙. 그렇지. 예, 그 채 놔버려요. 이제
아, 네. 채 나서.
임진한 매직입니다.
해보세요. 와! 이거예요, 이거.
네. 네.
이거예요.
네.
이러면 휠 나가면 그냥 그린 하는 거예요.
<laughs> 어, 네.
예, 예, 해보세요. 아까 우리가 요만큼 들었다가 요 연습한 게 뭐냐면, 요게 스윙만 큰 거지 요 이상 힘이 가면 골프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자, 흔듭니다. 체중 칠십 퍼센트 두고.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네.
예, 예. 자, 여기 딱 두시고. 자, 이제 잡지 말고 이제 흔듭니다. 석 흔들어 버리세요. 흔드는 데 맞게. 예, 또 왼손도 놓쳐야 돼요.
네.
때리면 안 돼요. 몸이 도는 거지 손으로 때리는 거 아니에요.
네.
자, 석 몸이 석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네.
아직까지 임팩트가 거리가 안 난다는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어떤 연습을 했냐면 여기서 이 연습을 한 거예요.
네. 음.
예? 그게 아니고 이, 이 연습을 해야 돼요. 흔드는 연습을 해야 돼요.
아, 흔든 연습. 네.
예, 저 이거 하나도 안 잡았잖아요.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소리가 딱딱 나잖아요. 흔들어 버리는 거거든요. 이, 여기서 맞을 때 이 채가 그냥 놔버리는 거예요. 예? 요 채가, 자, 보세요. 머리 두고 이어서 놔버리세요.
음, 네.
채. 그 연습을 해보세요. 임팩트가 아직 확 잡거든요.
네.
어, 놀면서.
예, 체중 왼발에 두고 탁 내 보내버려. 헤드 보내세요. 헤드 보내세요. 그렇지, 괜찮아요.
네.
예.
벨트가,
예를 들어 벨트가 있으면 있으세요?
아, 벨트가 있- 있어요. 네, 앞에 보니까.
아, 됐습니다.
네.
잠깐만요. 오케이.
네.
자, 이제. 자, 요렇게 들자. 힘 좀 빼세요.
어, 네.
그래서 요, 여기서 딱 요렇게 치면 여기 가만히 있으면 채 맞겠죠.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여기 빠져줘야죠. 여기가.
음, 네.
벨트가. 그죠? 벨트가 이렇게 빠져줘야죠. 그죠?
네.
네. 자, 한번 해보세요. 이제. 체중 왼발에 칠십 퍼센트 두고 반 만들었다가 빠지세요.
네.
그렇지. 예.
이렇게,
자, 이제 몸이 빠집니다. 서 흔들어 몸이 빠지고. 그렇지.
이렇게. 아,
몸은 이, 그러니까 이제 몸으로 치는 거예요. 해보세요.
아, 네.
몸으로 해서 탁 흔들어 버리고. 자, 몸이 썩 빠지고. 그렇죠.
어, <laughs> 네.
좋아요.
네.
괜찮아요. 이제 느낌으로 해보세요. 방금 차고 있는 느낌으로.
아, 네.
썩 들어서 돌고. 그렇죠. 요게 임팩트예요.
음.
그렇지.
네.
이제 됐다.
어우, 좋다. Good.
네.
지금 이제 몸 잘 쓰는 거예요.
네.
몸으로 쳐야지.
아,
예. 해보세요. 몸. 오케이. 자, 이제 풀스윙 갑니다.
어, 이제 알았네.
예?
네.
그 힘은 그대로예요.
네.
몸이 돌고,
아이고, 다시.
예. 다시.
네.
잡지 마세요.
네. 힘 빼고.
오, 힘 많이 가신다. 그냥 요 손가락 요렇게 한번 해줘볼래요?
네. 네.
그립이고 제가 손이에요.
네.
그냥 이러면 돼요. 예, 예, 예.
아, 네.
그걸 막 세게 잡지 마세요. 꽉 잡으니까 소리가 둔탁한 거예요.
음, 음.
예, 놓고 돌고. 그렇지.
아, 네.
꽉 잡으면 소리가 둔탁해요.
네.
예, 예, 해보세요.
음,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힘을 주고 잡는지 그게 느낌이 없어서 그래요. 자, 이제 몸이 석 돌고. 그렇지. 오케이.
네.
지금 스피드 good.
아, 네.
지금 스피드가 보세요.
백삼, 백사십, 와.
네.
백삼십, 지금 스피드 벌써 나오잖아요.
네.
백삼십오. 예. 잡는, 잡으면 스피드 안 나와요. 예, 예, 예.
네. 너무 꽉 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잡으면 스피드 안 나와요. 예, 예,
전 남자친구라 생각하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예. 예. 자, 체중 왼발에 딱 놓고, 자, 체중 왼발에 육십, 칠십 퍼센트 두고, 자, 가볍게 들었다가 놓고, 오케이.
그리고,
좋아요.
네. 아, 네. <laughs> 네.
이제 손목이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또,
아이고야.
아,
예, 백사십 가까이 가잖아요.
저보다 많이, 많이 나가요.
네.
해보세요, 해보세요. 예, 잡으면 안 돼요. 잡으면 안 돼요. 자, 체중 왼발에 칠십 퍼센트 두고, 그렇죠. 자, 석 들었다가 돌고, 괜찮아요.
힘, 힘, 힘 잡았다.
예. 근데 대개 보면요, 우리 아마추어 분들한테, 아마추어 분들이 그래요. 아, 나는요, 아무리 배워도 감각이 없나 봐요. 이런 분 많거든요.
네.
절대 그게 아니에요. 골프는 저는 아무리 감각이 없는 분도 삼 개월이면 내 의지만 있으면 다 고치거든요.
네. 음, 네.
근데 무엇이 문제냐? 내가 이걸 잡을 때 지금 세게 잡는다 했잖아요.
네.
요걸 잡을 때 나는 부드럽게 잡았는데 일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역기를 드는 것처럼 이게, 이 저 한 만져보세요.
아,
일하고 있거든요.
아, 네.
이, 일하고 있어. 저 한 만져보세요.
힘을, 음, 네.
일하고 있어야죠. 여기가. 그죠? 전혀 다르죠?
네.
해보세요. 예.
힘을,
와, 그, 아, 근데 근육이 많으시네요.
근육이요? <laughs> 모르겠어요.
네.
자, 나 아닙니다. 나, 나 보세요. 그냥 이 편안하게 이래 돼야죠.
네.
이 근육이 이래 돼야죠.
아, 네.
어, 이렇게 나오면 그냥 그, 걸쳐만 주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아,
진짜 그러고 똑같이 쳐보세요. 들었다가 딱. 그렇지. 이래 돼야죠.
네.
이래 돼야 맞는 거예요.
음,
좋아요. 또.
힘 빼고,
이렇게 돼야 맞는 거예요. 그럼요.
네.
잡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채 안 날아갑니다.
네.
예. 그렇지. 소리가 그래 나야 돼요.
네.
오케이.
아, 네.
또 머리 딱 뒤에 두고.
어,
네, 좋아요. 그러니까 어떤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냐면 여기 와서 거리 안 난다고 자꾸 힘으로 칠 게 아니고 이 반만 이렇게 딱 좁혀서 이 채를 이렇게 흔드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음, 네. 네. 음, 네.
예? 이렇게 채를 이, 이, 이 탁 치고 나면 이렇게 L자 해랬죠.
네.
요렇게 L자 되고 요, 요거만 하세요.
음, 네.
우리 뭐, 뭐 멀리 칠 필요도 없으세요. 이렇게 다 그러니까 갖고 노는 거예요, 채를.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프로는 마음이 흔들리면 공이 없어져요.
아, 네.
아마추어는 요 헤드를 흔들지 못하면 볼이 없어져요.
아, 네.
그러니까 아마추어는 이렇게 치는 사람은 볼이 휠드 가면 볼이 없어져요.
아,
근데 이렇게 흔드는 사람은 볼이 안, 안 없어져요.
네. 아, 네.
네, 이해되시죠?
네. 네, 이해됩니다.
예, 예. 채를 보냅니다. 싹 보내세요. 아, 또 잡으세요.
아, 이거 또 잡았네요.
잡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네, 잡았어요.
나와보, 진짜 한번 나와보세요.
네.
자,
진짜 한번, 지,
잡지마, 미련을
예.
진짜 놔볼게요.
잡지.
네.
예, 머리 뒤에도 정말 한번 체중 칠십 퍼센트.
네.
그렇죠. 이런 소리가 나면 내가 놓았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 네.
예, 또 한번 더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한 번 더.
네.
자, 이제 채 열고 이제 풀스윙 합니다. 쓱 가서면 체중. 그렇지. 좋아요. 이제 풀스윙 해보세요.
네.
그렇게.
난줄 나왔다.
예, 예. 또.
그래서 잡지 말고.
자, 백스윙 만들지 말고 쓱 가서면 그냥 몸 돌고.
네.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네.
이걸 지불놀이라 그래요. 이 깡통에 줄 달아서 이렇게 돌리거든. 그럼 원심력으로 돌아가요.
아, 네.
근데 이거, 이게 원, 이 헤드 원심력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면 가거든요.
어, 네.
그걸 자꾸 이제 여기에 칠라 그러니까 여기서 채가 잡혀버리니까 그냥 둔탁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페이스를 요렇게 자꾸 요렇게 놓으세요.
아, 네.
예, 엎어 놓으시면 자꾸 이렇게 찍혀 맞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공이 많이 맞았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위에 맞으니까 공이 여기 안 맞고 여기 맞으니까 공이 거리가 안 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어떤 연습이냐면 요렇게 들어서 요렇게 딱 이렇게 세우는,
음, 네.
그립 하나도 안 잡고 자 이렇게 한번 지금 한번 해볼래요.
음, 네.
아, 잡지 말아 보세요.
아, 네. 한번,
아, 날아가 봐야 여기까지밖에 안 날아가는데 뭘 그걸 그걸 그 뭐 자꾸 잡으세요.
아, 네.
예?
아, 네.
<laughs> 예.
네. 한번, 한번,
그렇죠.
잡지마,
날라, 네.
예.
날라가
골프채
예.
보듯이.
예.
잡지마.
자, 그렇지.
네.
좋아요. 잡지 마요.
네. 네.
밀지 말고 세워야 돼요.
네.
세우면 돼요. 몸도. 그렇지.
네.
오달공, 오달공.
네. 네.
요 연습을 좀 하세요.
아, 네.
그러면 느낌이 오면 나중에 이제 풀스윙 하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거리 납니다.
아, 네.
스윙을 만들라지 마세요. 지금 스윙이 괜찮거든요. 이쁘게 잘 돼 있으니까.
네.
예.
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아, 좋습니다.
예, 예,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잘하셨어요.
잡지 마세요.
예.
네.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세요.
잡지 마.
너무 저한테는 골프 일 년 인생에 <laughs> 너무 그 소중한 시간이었고요. 요거를 연습에 잘 우리가, 어, 활용할 수 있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버디님들 다들 레슨을 잘 받으셔서 좋은 성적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커피를 사실 잘 안 마시거든요. 그런데 이 뉴믹스만 저는 꼭 마십니다. 정말로 맛있습니다. 여러분, 뉴믹스를 한번 드셔보십시오. 코리안 스타일 커피 뉴믹스.